애즈펌 스타일을 어떻게 자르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애즈펌이라는 거에 대한 정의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애즈펌이라는 건 예전에 댄디 스타일에서 이마가 살짝 드러나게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라운드 형태를 만들 거고, 그리고 길이는 다 살릴 거예요. 옆에 있는 구렛나루 길이도 살리고, nape에 있는 머리가 안쪽으로 쏠려서 이렇게 났습니다. 짧아지면 모발이 많이 휘어지겠죠. 휘어지는 걸 감안해서 길이를 조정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길이가 길면 graduation 머리가 잘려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무게감이 쌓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기가 납작하게 보이는 거죠. 얘 무게감을 조금 올릴 거예요. 이 커트 스타일은 기존에 제가 잘랐던 스타일과는 조금 느낌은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 둥글둥글한 느낌이 좀, 지금 있는 이 구렛나루 길이는 다 살리고 귀 있는 부분은 깔끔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구렛나루가 모발이 너무 많이 뜨기 때문에 길이가 짧아지면 머리가 더 많이 뜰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머리 길이를 다 살려서 round shape으로 머리를 자를 거기 때문에 사이드를 square로 자르지 않습니다. Diagonal section, vertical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을 이용해서 graduation을 머리를 잘라줍니다. Diagonal section. 구렛나루 길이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direction을 시켜서 길이를 유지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있는 머리는 뒤로 당겨서 머리를 잘랐기 때문에 많이 길어질 수밖에 없겠죠. 이 머리가 너무 길면 너무 여자 머리 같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시 얼굴의 윤곽선을 보고 다시 디자인을 하겠습니다. Ear back point에서 diagonal section으로 들어갔고, 뒤쪽은 ear back point를 기준으로 다시 diagonal로 들어갑니다. 모발이 안쪽으로 휘어져 있기 때문에 얘 길이를 좀 많이 유지할 수 있도록 direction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랐을 때 direction을 많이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모발이 안쪽으로 많이 휘어져서 여기 라인은 너무 가볍게 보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데는 다시 정리를 할 거예요. 자, round shape는 다 diagonal section으로 들어갑니다. 각도를 너무 많이 들지 말고 전체적으로 둥근 느낌의 볼륨이 살 수 있도록. 반대편 nape side point까지 진행을 합니다.
자, ear back에서 수직으로 올라가는 선, 여기에서 diagonal 지금같이 들어갑니다. 손으로 잡아서 자를 수 있을 만큼 아래쪽에 있는 머리는 다 잘라주는 거예요. Graduation, graduation. 머리 어디서 잘라요?
저요? 좋아해요.
<laughs> 돈 주고 딴 데서 잘라본 적 있어요?
돈 주고 아니
미용하는 사람들은 거의 돈 주고 머리를 자르거나 머리를 하는 경우가 좀 드문 것 같아요. 왜 딴 데서 안 잘라요?
자를 데가 많아서
자를 데가 많아서?
매장에서 자르시게.
아니, 돈 주고 자르기 싫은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진 않아요.
자를 수 있는데, 그러면 왜 딴 데서 잘라보는 건 생각을 안 해봤어요? 딴 데서 잘라봐야지 이런 생각?
아직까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네.
그럼 누구한테 잘라요?
매장 같은 팀 선생님한테
왜 그 사람한테 잘라요?
뭔가 달라서 <laughs> 손질하기가 달라요.
자, 동일한 방법으로 머리를 잘랐을 때 이렇게 이렇게 뭉치면 여기가 길어지죠? 여기는 반드시 코너를 정리해 줘야 됩니다. 코너를 정리를 해서 전체적으로 둥근 느낌을 만들어 줄 거예요. 애즈펌 스타일이 약간 좀 이쁜 느낌이 드니까 그 이쁜 느낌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round shape을 만들고, round shape을 표현하기 위해서 diagonal section을 사용하는 겁니다. Ear back point에서 수직으로 올라가는 선으로 앞과 뒤를 나눠서 뒤에 있는 머리는 머리의 방향대로 빗질을 해서 아래쪽이랑 연결만 시킬 거예요. 위에 있는 머리는 백에 잘랐던 가이드를 기준으로 센터 라인 좌우 1cm씩 가지고 와서 길이를 자를 건데, 방향은 앞쪽으로 흐를 거예요. 앞쪽으로 흐르려면 위에 있는 머리 길이가 조금 더 길어야 됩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도 graduation으로 머리가 자르게 되면 센터 라인에 있는 머리 길이가 가장 길고 여기 있는 머리 길이는 점점 짧아지게 되겠죠. 그랬을 때 앞쪽으로 자연스럽게 흐르고 여기 있는 길이가 다 살아있어요. 여기는 짧고. 하지만 two block undercut으로 머리를 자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질감 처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숱을 어떻게 치는지에 대해서도 오늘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크라운에 있는 머리 길이가 가장 길어야 됩니다. 백에 있는 가이드, 여기 있는 머리, 이 머리가 가이드네요. 이 머리가 가이드가 돼서 이 머리가 가장 길게 머리를 자를 거예요. 두상이 굴려져 있기 때문에 두상을 따라서 커트를 하게 되면 위에 있는 머리 길이가 두상이 굴려져 있어서 앞쪽으로 쏟아지면 조금은 길어져 보일 수밖에 없겠죠?
센터 라인을 기준으로 좌우에 있는 머리 한 섹션 정도만 머리를 잘랐기 때문에 여기 있는 머리는 안 잘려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사이드에 잘랐던 머리랑 위에 있는 서 잘랐던 이 머리가 연결은 안 되겠죠. 이 머리를 다시 연결을 시키겠습니다. 백과 사이드의 중간 45도에 위치하는 게 아니고, 왜냐하면 얘는 그라데이션으로 머리가 잘려 있기 때문에 각도는 더 horizontal에 가까운 diagonal 섹션으로 나눠줘야지 아래쪽이랑 같이 연결시킬 수 있겠죠. 지금같이. 왜냐하면 섹션과 커팅 라인은 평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전의 머리들은 다 45도 위치에 서서 머리를 잘랐는데 지금은 각도는 더 다운됩니다. 왜냐하면 아래쪽에는 다 연결돼야 되기 때문에. 자, 두상이 굴려지는 윗부분에서는 각도를 조금 더 들어줍니다. 왜냐하면 그라데이션으로 머리를 자르면 위에 있는 머리는 무게감이 쌓여서 뭉쳐 보일 수밖에 없겠죠. 그 부분은 물론 기존에는 beveling이라고 해서 들어서 이렇게 잘라줬지만 지금은 각도를 조금 더 들어서 자를 거예요. 아래쪽이랑 다 연결시켜줍니다. 아래쪽에 잘랐던 머리와 연결이 되겠죠? 지금 머리는 모든 머리가 다 연결될 거예요. Disconnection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자르게 되면 전체적인 헤드 시트를 그려보면 여기가 짧고 점점 점점 길어지겠죠. 센터 라인에 있는 머리가 가장 길게 되어 있겠네요. 이제 더 디테일한 작업을 하겠습니다. 아웃라인의 길이를 정리하고 앞머리 디자인을 보고 얼굴선 디자인을 하고 nape line을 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라데이션 머리가 잘려 round shape으로 그라데이션으로 다 연결시켜서 머리를 잘랐는데 지금 보면 형태가 약간 볼륨감이 살짝 살아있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기존의 스타일들은 다 얘가 둥글게 살아있던 머리들이 다 이렇게 없어졌는데 얘는 다 살아있어요. 이 차이, 이 작은 차이를 내가 의도적으로 디자인을 해줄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아웃라인에 있는 머리 길이를 다 정리를 할 건데 지금 전에 다 다운펌이 되어 있어요. 안쪽에 있는 머리를 위에 있는 머리를 제껴내고 이 머리를 먼저 자르겠습니다. 왜냐하면 ear line은 귀둘레 방향으로 돌아놨기 때문에 그 머리들이 뭉쳐 보이거나 안 잘리는 경우가 있으면 고객들은 집에 와서 그 머리 다 자르잖아요. 아마 그런 경험 한 적 많을 거예요. 머리 잘랐는데 집에 와서 삐져나온 머리 한두 가닥씩 다 정리해 본 경험. 위에 있는 머리 밀어내고 안쪽에 있는 머리. 구레나루는 귓볼까지 자연스럽게 빼줄 거예요. 너무 뾰족하게 만들진 않을 거예요. 사이드 포인트에 있는 머리는 따로 디자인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머리 먼저 가지고 와서 얘 잘라줍니다. 자, 여기서 이 diagonal 이 모양으로 들어가서 머리를 자르면 모류 방향 때문에 얘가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얘가 너무 폭이 이렇게 좁아지면 여기 간격이 넓어지겠죠. 그럼 여기가 너무 공간이 넓어지면 비율이 안 맞아 보여요. 귀가 너무 뒤에 달라붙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잡아서 완전히 버티컬로 잡아줍니다. 버티컬로 잡아서 위쪽에 있는 머리만 잘라줍니다. 위에 있는 머리 포인팅으로 정리를 할 때 정말 숨을 호흡을 멈춘다라고 생각하고 머리를 잘라줍니다. 왜냐하면 귀 자르면 진짜 큰일 나니까. 사이드 포인트에 있는 머리, front side point에서 사이드 포인트로 떨어지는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이에요. 얘 머리만 잘라줍니다. 그냥 위에 있는 머리는 떨어뜨릴 거예요. 왜냐하면 이 머리가 광대뼈를 채워주는 머리가 될 거기 때문에. 그 다음 nape side line 안쪽에 있는 머리 있죠? 여기 안쪽에 있는 머리만 가지고 와서 길이를 먼저 적당히 정리를 합니다. 떨어뜨려 보고 떨어지는 라인에 맞춰서 떨어지는 모발을 확인하고 섬세하게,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위쪽에 있는 머리 걷어내고 여기도 다운펌이 돼서 꺾여져 있네요, 머리가. 오른쪽에 있는 머리 자를 때는 백에 위치해서 빗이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같이 손이 아래쪽에 있고 nape line으로 들어오려면 얘가 이렇게 빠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반드시 뒤에 서서 이 라인을 따라서 들어가서 얘 빗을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여기 길이가 짧아요. 여기 길이는 많이 돌아나 있기 때문에 얘가 타고 들어가 있는 거를 똑같이 잘라버리면 얘만 더 많이 들어가 보이겠죠. 그래서 얘 각도를 더 조절할 수 있죠. 이렇게 얘를 잘라주는 거예요. 안쪽에 있는 머리. 그리고 떨어지는 머리 다시 한두 가닥씩 삐져나올 머리도 다시 정리합니다. 광대뼈가 많이 튀어나온 사람들은 관자놀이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있는 길이를 이만큼 살려놔야 돼요. 여기에 폭이 넓어야지 얼굴이 더 작아 보입니다. 반대로 비율과 비례의 측면에서 사이드의 폭과 뒤의 폭이 동일할 때 비율적으로 안정감 있고 좋아 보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비율을 맞추려면 당연히 여기에 있는 모량이 더 많아 보여야 되겠죠. 그 비율을 맞춰주는 건 여기 있는 길이를 direction 시켜서 길이가 볼륨을 만들기 때문에 그 길이로 양감을 만들어 줍니다. Nape line을 보면 일자로 났고 여기만 길게 나와 있죠. 얘네들 머리 다 정리하는 거예요. 다 없애버려요.
여기도 여기 길죠? 요거 없애는 거예요. 그래서 비슷하게 맞춰주는 거예요. 그런다고 여기 있는 머리까지 다 밀어버리면 안 돼요. 여기 있는 머리와 제일 길게 빠져있는 중간 머리까지 잘라서 비슷하게 맞춰줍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뭉쳐 보이는 건 안쪽에 있는 머리가 이렇게 돌아났기 때문에 뭉쳐 보이는 거잖아요. 밀도가 여기보다 여기가 더 높기 때문에 이 밀도를 조절해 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물론 예전에 일본 미용책 같은 거 보면 얘네들 머리를 교정한다고 뿌리 쪽에 있는 머리를 다 잘라주는데 원리는 다 똑같아요. 강하게 돌아가는 그 부분의 뿌리를 끊어서 강한 힘을 빼주는 거죠. 전체적인 비율을 봤을 때 여기 길이가 너무 길죠. 여기 길이를 좀 잘라야 되겠네. 얘 어떻게 자를까요? 더 낮은 각도의 그라데이션으로 머리 길이를 아래쪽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처음에 잘랐던 머리 길이는 디자인에 맞게 다 잘랐지만 비율과 비례 측면에서 리파인 작업을 하는 거예요. 보면서 다시 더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뜨는 머리들 길이를 짧게 자르면 너무 짧게 잘라줘야 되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길이를 유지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스타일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항상 이야기하듯이 지금 선생님들이 하고 있는 게 틀린 건 하나도 없습니다. 다 맞습니다. 그 이유와 의미만 있다면. 그게 없이 그냥 원래 이렇게 자른다라는 건 없잖아요. 이 층 생긴 건 다 보이죠? 커트 라인 보이지? 다 블런트로 머리를 잘랐으니까 이런 라인은 생기기가 쉽죠. 얘네들을 블런트로 다시 beveling을 다 한번 해볼게요. 한 상태에서 질감 처리를 들어가는 거지, 이 뭉쳐져 보이는 거를 숱을 쳐서 없애주는 거는 제대로 자른 게 아니죠. 자, 그레이데이션으로 머리를 자르면 위에 있는 머리에 무게감이 쌓여 보일 수밖에 없겠죠? 여기 있는 머리 부분 이렇게 들어서 보면 어디가 무게감이 쌓이는지 확인이 되는데, 제일 위에 있는 이 머리가 무게감이 쌓이네요. 이 머리를 한번 들어보면 얘가 길게 나와 있어요. 이 길게 나와 있는 이 제일 위쪽에 있는 이 무게감 쌓이는 이 부분을 없애줍니다. 쪽에 있는 센터 포인트에 있는 이 머리 있죠. 이 머리는 뿌리가 살아서 얘가 띄워져서 이렇게 떨어질 거기 때문에 떨어지고 여기 있는 머리는 이대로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머리 길이가 조금 길어져야지 떨어졌을 때 일자로 떨어질 수 있겠죠. 정면과 측면 45도의 body position을 위치시키고 평행하게 섹션을 나누면 45도 섹션이 나눠지죠. 이 상태에서 떨어지는 이 머리를 섹션과 평행하게 커트해 줍니다. 자, 지금같이 떨어지게 body position을 그대로 고정시킵니다. 자, 그 다음 자를 머리가 없으니 반대쪽으로 와서 지금 머리는 이렇게 길어져 있기 때문에 섹션과 평행하게 자르게 되면 여기 있는 머리가 잘라질 수밖에 없겠네요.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자르면 머리가 이렇게 길어지겠네요. 맞죠? 근데 여기 있는 머리는 너무 뾰족하게 만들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내려서 코너만 살짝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쉐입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길어지게 살짝. 그러면 얘가 어차피 이렇게 가서 머리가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